아, 이제 유동 해변에서 아침을 해결했습니다. 아이고, 이게 캠핑카에서 먹고 자고 이 사는 게 보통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굉장히 힘들어요. 아유, 남들은 놀러 다닌다 그러는데 이건 놀러 다니는 게 아닙니다. 완전히. 아, 살림. 야, 이거 여자들이 대단한 거예요. 예? 살림하는 게 이렇게 힘든 거. 캠핑카 이 조그만 데서도 살림하는 게 힘든데 큰 집에서 살림하는 거, 야, 참. 그러니까 여자들 참 잘해줘야 됩니다. 아유, 이제 아, 여행 이제 한 달, 아, 우리 동생이 태어난 지가 한 달이 조금, 한 달 조금 넘었는데요. 야, 이제 여행, 아, 점점점 힘들어 갑니다. 그래도 뭐 나름 재밌어요. 어우, 모기가 이렇게 많아요? 여기 지금 욕지도에는 모기가 엄청 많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게 모기예요, 모기. 야, 세상에 지금 날라다니는 거. 이거 모기입니다, 이거. 예? 야, 날이 포근하니까 여기는 진짜 겨울이 아니고 완전 저기예요. 초가을. 와, 어떨 때는 여름도 되고. 그래서 모기들, 파리, 모기 엄청 많아요. 아, 그러니까 여기는 겨울에 와도 여기는 어, 가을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 겨울이 거의 없어요. 아, 이제 아침을 해결하고, 아침은 콩나물국, 우리 집사람이 알려준 콩나물국을 해서 밑반찬, 어제 욕지도에서 밑반찬을 몇 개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밑반찬하고 콩나물국하고 해서 먹고, 고구마도 민박집에서 좀 고구마, 고구마도 좀 먹고요. 콩이도 좀 주고, 콩이 아침에 막 흙탕물에 막 해서 목욕도 시켰습니다. 아이고, 이게, 아, 유동 욕지도 유동마을 시가 있는 방파제. 시가 있는 방파제? 무슨 시가 있어? 시 없는데. 에? 아, 여기 유동은 좀 지저분해요. 쓰레기도 많고. 아이고, 도동이 훨씬 낫습니다. 도동을 강추드립니다. 도동. 쓰레기도 많고, 이거 보세요, 쓰레기들. 여기 낚시꾼들이 많아가지고 여기 유동은 진짜 낚시, 낚시 천국입니다. 낚시 천국. 아, 보세요. 저희 낚시하죠 다. 이렇게 바람 부는데도 낚시를 하고 참 대단해요. 아, 여기는 또 방파제가 높아가지고 바다도 잘 안 보여요.
욕지도 차박은 도동이 최고입니다. 도동. 도동 강추드려요. 화장실도 있고요. 아, 근데 유동은 또 좋은 점이 있어요. 유동의 좋은 점. 유동은, 아, 물이 마을회관에 수돗물이, 그러니까 물 공급이 여기는 좋아요. 도동은 화장실에 수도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화장실은 깨끗한데 수도가 없어서 물 공급이 조금, 그리고 수-, 화장실이 좀 이렇게 골목길에 있습니다. 그래서 차를 못 대요. 아, 저희 차는 여기다 이렇게 세워놨습니다. 여기가 유동입니다. 내 동생은 저기 산책하고 오네요. 네. 아, 보세요. 여기 쓰레기 오는 거 여기저기 다 쓰레기고. 아, 유동 낚시, 낚시로 유명한 곳은 쓰레기입니다. 낚시 이퀄 쓰레기. 이거 보세요. 야, 낚시 이퀄 쓰레기입니다. 낚시인들 참 반성해야 됩니다. 진짜. 에? 낚시 이퀄 쓰레기. 제가 여행 다녀보면 어, 완전 심각해요. 심각한 정도가 아닙니다. 이제 아유, 온갖 낚시에 관련된 쓰레기들이 엄청납니다. 예? 아이고, 낚시가 좋은 취미지만 이 쓰레기로 인해서 낚시는 좀 뭐랄까요, 가는 데마다 아, 좀 혐오의 대상입니다. 진짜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저도 싫어합니다. 저도 뭐 예전에 낚시는 했지만, 저도 낚시하는 사람들 여행 다니면서 쓰레기가 너무 많으니까 뭐 꼭 낚시하는 사람들만 쓰레기를 버리는 건 아니지만 특히 심합니다. 낚시. 낚시터, 하여튼 낚시 사람들이 많으면 쓰레기 엄청나고 낚, 다 낚시 관련된 것들이에요. 예? 비닐도 그렇고 뭐 하여튼 낚시 관련된 쓰레기들이 바다에 둥둥, 강에 둥둥, 저수지에 둥둥. 아, 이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낚시를 거의 안 합니다. 뭐 할 때도 있지만 거의 안 해요. 거의 낚시는 스노클링, 스노클링만 좀 하고요.
아, 이 아름다운 자연을 낚시인들이 진짜 어, 훼손한다고 봐야 됩니다. 뭐 캠핑하는 사람들도 어, 그런 사람들이 많지만 하여튼 이, 아, 야, 아, 여기도 까마귀들도 많네요. 유동 까마귀. 저기가 마을회관. 저기서 물을 받았는데, 어, 야, 저 위에도 펜션이 있고. 아, 샤. 이거 보세요, 이거. 에? 이거 보세요. 낚시하고 술 마시고, 예? 이거 보세요. 병. 예? 이거 다 낚시인들이. 예? 어휴. 심해요, 심해. 예? 심합니다. 와, 여기는 깨끗하다. 이쪽은 깨끗하네요. 그러니까 쓰레기가 별로 없는 데는 이렇게 깨끗한데.